오늘의 역사 속의 사랑은 사랑몰빵 연인들로 애절한 사랑의 시 채두봉을 남긴 육유와 당완 이야기입니다. 육유는 남송의 시단을 대표할 만한 시인으로 한평생 1만 수의 시를 지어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채두봉은 비녀머리의 봉황이라는 뜻으로 중국 남송시대의 시인인 육유가 지은 시인데 육유와 외사촌 누이 당완의 가슴을 저미는 사랑 이야기를 노래한 것입니다. 육유는 20살이던 1144년에 예쁘고도 지혜로운 고종사촌 동생인 당완과 혼인을 하는데 어려서부터 잘 알고 지낸 사이라 금슬이 좋아서 사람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당시에는 고종사촌간 결혼은 금기가 아니었는데 호사다마인지 육유의 어머니가 금슬이 유독이 좋은 아들 부부를 못마땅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당완이 밖으로 나다니며 남자들과 학문을 한다는 것이 맘에 들지 않던 차에 육유가 과거에 떨어지자 당완이 남편이 공부에 전념하도록 못했다며 구박을 했습니다. 육유 어머니의 며느리 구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당완이 아이를 갖지 못하자 이런저런 트집을 잡아서는 매일 며느리를 괴롭힙니다. 그리고 끝내는 효처를 하고 후처를 들이도록 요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유와 당완의 사랑은 점점 더 깊어갔습니다.
휴처란 지금의 별거와 비슷한 것으로 예전에 수세를 써주고 아내와 헤어지던 일을 말합니다. 예전인 만큼 별거보다는 아내를 쫓아내는 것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세란 예전에 남자가 여자에게 주던 이혼증서인데 하류층 사람들은 수세 대신 웃보름을 대어주었다고 합니다. 휴처는 공자가 유명한데 사서의 공씨 3세 출처란 기록이 있는다. 공자 집안의 3세대는 모두 출처했다는 뜻으로 물론 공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을 인자 세개면 살인도 피한다고 한 공자니까 설마 세 번은 참았겠죠?
육유는 어머니를 설득하려고 애를 썼지만 어머니 마음은 돌아설 줄 모르고 사랑과 효도 사이에서 고민하던 두 사람은 결국 이혼을 하게 됩니다. 육유는 어머니의 명을 거역할 수 없어서 할 수 없이 당완과 이혼을 했지만 그녀를 잊을 수 없어 당완을 이웃 마을에 숨겨놓고 찾아가 부부의 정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불안한 외줄타기 사랑은 곧 어머니에게 들키고 육유의 어머니는 당완에게 달려가서 당완을 멀리 쫓아버려 두 사람은 다시는 더 이상 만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육유는 할 수 없이 어머니가 정해준 왕씨성을 가진 여자와 재혼을 하였고 소식을 들은 당완도 친정 부모의 뜻에 따라서 조사정이라는 이종 사촌 동생에게 개가를 하게 됩니다.
조사정은 송나라 황실의 종친으로 아이를 낳지 못해 휴처를 당한 당완(唐琬)을 정실로 맞이합니다. 정실이 된 후에도 당완(唐琬)은 10년이 넘도록 아이를 낳지 못하고 심원의 채두봉 이후 당완(唐琬)이 발작으로 사망하자 죽을 때까지 재혼을 하지 않습니다. 조사정은 몇 년 후 군대를 이끌다 적군의 습격을 받아 순국을 하게 됩니다.
이후 육유(陸游)는 객지를 떠돌다 8년 만에 고향의 심원으로 바람을 쐬러 갔는데 이곳은 돈 많은 지방 벼슬아치인 심씨 가문의 정원으로 경치가 워낙 뛰어난 유원지였습니다. 마침 당완(唐琬)도 남편의 친구들과 함께 소풍을 나왔고 당완(唐琬)을 알아본 육유(陸游)는 울다시피 하며 시 한 수를 담벼락에 쓰는데 이것이 그 유명한 채두봉입니다. 채두봉, 육유(陸游).
붉고 매끄러운 손으로 황동주를 따라주었네. 성에는 봄빛이 가득 차고 궁궐 담장엔 버들잎. 봄바람이 나빠던가 사랑이 옅었던가. 한번 품은 근심의 실말이 몇 년이나 헤어져 헤맸던가. 아, 잘못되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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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은 예나 지금이나 위구하지만 사람만 홀로 여려. 연지 바른 얼굴에 흐르는 붉은 눈물 손수건을 적시네. 도화꽃 떨어지고 연못가에 누각 또한 한가로운데. 굳은 맹세 있다 한들 비단 글로도 전하기 어렵구나. 끝이로다. 끝이로다. 끝이로다.
그리고 얼마 후 당완(唐琬)도 그곳을 찾아 옛 남편이 자신을 못 잊어 하는 시를 보고는 자신의 아픈 감정을 드러내어 같은 제목의 시로서 답을 합니다.
채두봉, 당완(唐琬). 세상의 마음은 옅다던데 그 사람 마음은 모질구나. 황혼에 비를 보내니 꽃 지기가 더욱 쉬워라. 새벽바람이 메마른데도 눈물 자국이 남아있구나. 마음을 붙이고 싶어 난간에 기대어 홀로 말하네. 어렵구나, 어렵구나, 어렵구나. 그대와 나 제각기 가정 이루어 지금은 옛날과 다르네. 오랫동안 병든 영혼, 날이 갈수록 적적하기만 하고 모서리에 부는 바람 차갑고 밤의 난간에 홀로 서 있자니 남이 그 사연 물어볼까 두려워 눈물 삼키며 일부러 웃음 짓는다. 숨겨야지, 숨겨야지, 숨겨야지.
당완(唐琬)은 이 시를 써서 자신의 심정을 옛 남편에게 알린 후 우울증이 심해져 시름시름 앓다 얼마 후 세상을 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육유(陸游)는 그로부터 40년이 지난 후 68세의 노인이 되어 심원을 찾아서 다시 시 한 수를 첨가합니다.
단풍잎이 처음 붉어질 때 떡갈나무 잎도 노랗네. 강물에 어린 햇빛이 숱이 어린 흰머리의 새서리를 어질까 겁나네. 숲속의 연못정자에서 추억이 떠올라 괜히 고개 돌리니 샘터 가는 길을 핑계로 누구에게 사랑의 괴로움을 말하리.
흙벽에 비뚤한 글씨는 진흙에 허물어지고 갈라진 구름을 떠도는 흐릿한 꿈은 머나먼 일이 되었네. 몇 년이면 몹쓸 생각은 다 지워지리. 물가의 감실 쪽에 돌아서 한 줄기 향을 피우네.
육유는 그 후 75세가 되던 해가 되어 다시 심원을 찾는데 젊은 시절 너무 사랑했던 아내 당완의 흔적을 더듬던 육유는 비통했습니다. 서글픈 마음으로 그녀와의 옛 추억을 회상하다 마음이 아파진 그는 심원 이수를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육유는 82세에 이곳을 다시 찾았고 2년 후 육유도 멀리 떠난 당완을 찾아서 먼 길을 나서게 되는데 그의 마지막 시도 당완을 생각하는 시입니다.
믿노니 아름다운 사람도 끝내 흙이 되는 것. 너무나 짧게 짧게 가버렸기에 그리운 마음을 견디기 어려웠노라.
육유가 여러 번 심원을 시로 노래해서 심원이 유명해졌는데 지금의 심원은 옛날 모습이 아니라 최근에 사오싱시에서 중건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사랑 사이에 끼어서 죽을 때까지 당완을 살핀 조사정도 만만치 않게 불쌍하지 않나요? 그나저나 관련된 육유, 당완, 조사정 중에서 육유만 천수를 다 누렸군요. 오리무중인 왕씨 부인은 제외를 하고요.
밖에 찬바람이 붑니다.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은 당신이 그리워 찬바람 소리 들리는 겨울산에 갑니다. 겨울 찬바람 속에서도 꽃망울들은 맺혀 꽃소식 기다립니다. 오셔요. 꽃망울 터뜨릴 꽃바람으로 오셔요. 김용택, 다시.